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오늘 십이월 다섯 시 십일 분입니다. 자, 현재 그 변동성 지수 차트를 좀 보고 있고요. 지금 변동성 차트가, 아, 변동성이 지금 국내 증시가 좀 상당히 좀 높은 편이죠. 글로벌 증시보다. 근데 지금 글로벌 증시도 지금 변동성이, 어, 이십 포, 이십 포인트 이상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 흐름의 좀 패턴을 우리가 좀 그 사이클을, 어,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하단에서, 하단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어, 있고요. 자, 며칠 오르면 또 죽고, 오르면 죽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변동성 지수가, 어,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는 것은 지금 최소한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이내로 내려와 줘야 됩니다. 와야지 되고, 지금 국내 증시는 좀 잘 갈 때가 이제 십이 포인트, 음, 자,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데, 지금 십육 포인트에서, 어, 내려오면은 매수가 되고, 십팔 포인트 되네요. 십팔, 십칠. 그럼 다시 올라가고. 자, 그래서 고변동성의 장을 지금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그 라인이 설정되어 있는 이제 이십일 포인트, 특히 이십삼 포인트 이런 라인들이 다시, 어, 다시 상향 돌파될 때에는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럴 때, 그죠? 자, 요럴 때도 그렇고요. 음, 자, 여기도 그렇고. 음. 다행히 이제 이십삼 포인트까지는 이제 아직은 좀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것이 다시 이십일 포인트, 이십삼 포인트 다시 넘어갈 때는 이제 굉장히 그 국내 증시에는 좋지 않다. 물론 이제 이거 하루만, 하루 이틀만으로도 지금 국내 증시는 지금 또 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 또 급락을 맞고 있습니다. 자, 자, 우리 교육생들, 어, 다른 분들은 신경 안 쓰겠습니다만 우리 교육생들 변동성 지수에 대해서 항상 참고하셔야죠. 음. 자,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넘게, 육 포인트 넘게, 아, 급락이 또 나왔으며, 어, 자, 그 장중에, 장중에 좀 마지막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만, 자, 오늘 하락은 거진 백 퍼센트 예상이 돼 있었죠. 거진 백 퍼센트. 제 유튜브에서도, 어, 외인들의 풋옵션 백십삼억, 이걸 제목으로 달았습니다. 백십삼억, 어, 어마무시한 풋옵션의 베팅이기 때문에 경계를 하지 않을 수 없었고 하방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락에 많이 하락한 것 같지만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고 재차 하락이 있다는 것을 당연히 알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어제 영상에서도 자, 수급도 매도고, 어, 이게 왜 반등이 왜 나옵니까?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죠. 그래서 너무, 너무 크게 하락했으니까 반등이다. 그러면 다시 하락이 있다라고 우리 교육생들에게 또는 유튜브에서도, 어, 소개를 이렇게 마-, 어, 그런 강의 내용을, 어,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도 대비를 했을 겁니다. 해서 저는 일 차로, 일 차로 어, 풋을 먼저 접근해 보겠다 그랬고요. 어, 거기에 동의, 그 자기 분석에 맞춰서 동의하시는 분들은 뭐 진입하시는 거고요. 그죠? 음. 그리고 자, 콜을 좀 해지했다고 했고요. 콜, 풋을 주력으로. 자, 시가 바로 떨어지면서 콜은 바로 청, 그 헤지 콜은 바로 청산했고, 추가적인 풋을, 어, 풋을 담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이만큼 나오죠. 여러분들 풋 진입했다가 이렇게 반등 나오면 막 쫄리고 막 그러죠. 아니죠. 이거 다시 저항이 있죠. 여기 저항이 있고 다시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조정받다가 이렇게 여기까지만 먹어도 훌륭하죠. 여기까지만 먹어도 훌륭하고요. 음. 아, 하지만 저는 오후장까지도 먹겠다 해서 갖고 있는다. 또 오늘도 수면 매매다. 오늘도 수면 매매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 나 이, 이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어? 어, 조금 익절을 했는데 갖고 있겠다. 그리고 또 추가로 또 풋 담자. 그리고 점심 무렵인가요? 한 종목 더 담을까요? 여기까지. 자, 마지막 잡은 거는 단, 단기적으로 보고요. 그래서 그리고 얘네들 어, 자, 여기 어제 한 종목, 오늘 두 종목, 여기 세 종목. 세 종목은 여기 가면서 익절됐고요. 다시 한 종목 또 잡아서, 아, 오늘 세 종목 세 번을 안 했군요, 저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만 기회를 줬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한 종목 더 잡아서, 자, 익절. 그 조금씩 조금씩 남겨놨습니다. 그, 그 위클리는, 위클리로 접근한 거는 모두 청산했고, 월물만 좀 남겨놨고요. 그리고, 자, 그리고 반등이, 반등 나올 때 우리 좀 콜로 해지하자. 자, 자, 비중, 풋은 비중 줄이고 콜을 해지하자. 그래서 양매수로 갖고 가니까, 자, 콜이 상승 나오니까, 어, 콜도 수익 좋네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여기에 풋을, 여기 풋과 여기 풋을 베팅할 때와 그리고 한 번 더 여기 풋 베팅할 때 장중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우리 교육생들에게 외인풋 구십육억 매수 경계합니다. 아, 하방에, 추가적인 하방에 대비하자, 준비하자. 아, 그래서 또 장 끝나니까 백십삼으로 늘어났죠. 어, 엄청난 겁니다. 자, 여러분들 풋옵션 백십, 백억대의 매수는 최근 이 년 동안 없었던 매, 매수입니다. 매수 금액이에요. 이 년 만에 나온 겁니다. 엄청난 거죠. 자, 자, 저는 풋 일 차 진입했다고, 그리고 콜로 해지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늘장, 오늘장. 자, 백억대의 거래는 엄청난 수급이다. 아, 추가 하방에 대비하자. 이런 얘기고요. 자, 전일 수급 내용 연결해서 보자. 아, 백십삼억. 어. 바로, 바로 푸시죠. 바로, 바로 붕괴, 시가 붕괴, 종가 붕괴. 어. 자, 그리고 오늘 갭이 작아서 진입하기 좋았습니다. 갭이 크면 진입하기 부담스러워요. 어제같이 어, 뭐 칠 포인트, 팔 포인트 갭이면 어우, 못 따라가죠. 어렵죠. 음. 자, 오늘 강한 장 조건이다. 풋 일 차, 이 차 도달, 이 차, 이 차뿐인가요? 삼 차까지도 열어놔야죠. 강한 장 조건입니다. 오늘 삼 차까지 갔죠. 삼 차 간다는 것은 선물 지수가 칠 포인트 가까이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음. 자, 여기에서 자, 풋옵션이 한번 어, 여덟 시 오십에서 한번 저 풋옵션이 먼저 쳐, 쳤다가 여기 여기에서 풋옵션이 일 차 도달이에요. 오 분 만에. 하지만 미달이었어요. 미달이어서 자, 풋옵션이 일 차 도달하는 중에 미달입니다. 목표가 못 갔어요. 그러면서 반등 나와요. 그러면 이 반등 가짜인 거죠. 반등이 가짜기 때문에 다시 하락이 있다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자, 풋이 미달이 했기 때문에 지수 반등 후 재차 하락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오십팔 분 오십칠 분에 그러니까 다시 아홉 시 넘어서 바로 하락이 있죠. 자, 여기 타점 좋았죠. 첫 번째 타점과 두 번째 타점. 첫 번째 타점 어리, 이렇게 뭐 장 시작하고 시장 파악하고 진입 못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타점에서 진입 못할 수 있어요. 음, 시장 파악하느냐고 늦어서. 두, 두 번째 타점은 해야죠. 당연히 어, 어렵지 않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타점 한 번 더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서 익절하고, 여기서 익절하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절반 이상 익절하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자, 그, 그 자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가 붕괴와 반등 시 헤지콜, 헤지콜은 청산했다. 여기 콜은 청산했다. 자, 풋 이 차 진입 완료했다. 여기서. 자, 경문님 풋 일 차 도달 육 점 육팔 도달 절반 익절 이 차 팔 점 공육. 어? 자, 전일 추가 하방 확실했지만 그래도 헤지를 했다. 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니까 여러분들 투자 습관을 자꾸 그 보여주려고 합니다. 음? 자, 이 차 사십 틱 남았습니다. 자, 수급 내용.
아, 저도 절반 익절로 관망합니다. 분할 익절하면서 갑니다. 음, 아홉 시 십육 분. 자, 여기까지. 어, 시세가 아주 너무 재밌게 났죠. 음, 여기서 절반 익절했다. 그 나머지 절반은 가져가겠다. 반등 무시하고, 반등 무시하고 가져가겠다. 자, 이 차 도달했습니다. 또 여기서 이 차 도달할 때 아홉 시 칠 분 여기 도달할 때, 어, 삼 차도 연결되는지 보자. 추가 하락도 있는지 보자. 음. 자, 개인이 푼, 푼 매도를 늘립니다. 아, 그러면은 자, 더 연속적으로 하락이 있다. 자, 어, 선물 호가 이런 거 시장 강하다. 하락 강도 강하다. 경무님 일찌감치 일목 일일 목표 금액 초과 달성해서 초과 달성입니다. 초과 달성. 소량 남기고 관망 중입니다. 나머지 소량 끌고 간다. 잔량 끌고 간다. 시간이 엄청 지난 것 같은데 한 시간도 안 됐네요. 음? 자, 자 남겨두자. 응? 익절은 하되 좀 남겨놓자. 응? 자, 이렇게 익절할 때 여러분들 풋옵션이 상승하는 중에 아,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 하는 게 좋습니다. 익절해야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현금이 돌아오잖아요. 그 내 투자금과 수익금이 돌아오기 때문에 상승할 때 익절해 두면은 다시 재, 재접근할 수 있는, 어, 그게 되는 거고요. 어, 아니면 저처럼, 저처럼 뭐 하나도 익절하지 마세요. 이렇게 강한 장 조건 이것도, 이것도 익절하지 않고 이렇게 전부 다 끌고 갈 수도 있어요. 어. 그 맨 마지막에 삼 차, 오늘 삼 차 같죠? 삼 차 같습니다. 삼 차의 익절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장은 워낙 다양하고 강세장만 있는, 강한 장만 있는 게 아니라 횡보장도 늘 존재하기 때문에 일, 일관성 있는 투자 습관, 일관성 있는 투자 습관을 여러분들이 익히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분할 익절 하자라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박수 칠 때 떠나라. 수익금 늘어날 때 분할하는 게 기분과 멘탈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찍고 꺾일 때 익절하면 기분이 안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꺾, 이게 꺾일 때, 꺾일 때 익절하면 위클리 같은 경우는 순식간이에요. 어? 순식간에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 손실로 접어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음, 어, 상승 중에 익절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뭐니 뭐니 해도 최소한 삼십 분은 먹어야 됩니다. 삼십 분은. 자, 그러면서 스위스님, 자, 오늘도 명가님 오늘 일당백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일도 명가님, 어, 일당백, 일당백 마감합니다. 감사합니다. 스위스님은 일당백에 대해서 투자 원칙이 잡히신 거죠. 어? 더 가든 말든 신경 안 써요. 딱 나 백만 원만 먹으면 돼. 음. 그러니까 욕심과 마음을 딱 내려놓고 하니까, 어? 매일매일 백만 원. 한 달이면 이백, 이천이에요, 여러분들. 어. 자, 스위스님 제가 예전부터 칭찬을 많이 드렸는데 그만큼 예습과 복습을 철두철미하게 하고, 어? 그 예습, 그 복기 자료가 하루에 삼십 페이지 가깝습니다. 어? 수급 내용부터, 어? 그리고 옵션의 내용들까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느 정도 그 제일 선배격이신데 지금 완전하게 좋은 습관들이 자리매김하고 있는 겁니다. 음? 더군다나 직장인이세요. 어? 자, 욕심내지 않는 모습, 절제된 모습, 아, 존경스럽습니다. 음. 자, 직장인이 일당백이면 월 이천입니다. 연봉 사억이고요. 어. 지금 스위스님 웬만하면 실수 안 합니다. 아. 자, 이 정도 이렇게 노력하셨으면은 웬만해서는 실수 안, 안 해요. 음. 그리고 초심, 자기, 자기와의 그런 약속, 그런 투자 원칙들 잘 지켜내신다면, 음, 우리가 그 욕심에 대한 자제력만, 아, 잃지 않는다면 크게 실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흘러갈 거다. 아, 일, 이, 삼으로 내려가고 뭐 또 사, 오도 있겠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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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 또 이 삼 파동 중에서는, 삼 파동 중에서는 일, 이, 삼, 사, 오, 또 오 파동으로 세분화 될 수, 되겠다. 아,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이런 파동 카운팅까지 계속 배우, 보고 배우는 겁니다. 어. 자, 그러면서 자, 풋옵션이, 풋옵션이, 어, 자, 여기 육 점 오사, 육 점 육팔, 육 점 오사를 지켜야 된다. 음? 자, 이 풋옵션 어디죠? 삼백이십 풋옵션. 삼백이십 풋옵션 육 점 오사입니다. 육 점 오사 찍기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삼백이십 풋옵션 육 점 오사. 자, 라인을 마킹해 보겠습니다. 육 점 오사 그리고 육 점 오, 육 점 육팔이었죠. 육 점 육팔. 음. 자, 이 두 라인을 지키면 풋 또 간다 라는 거잖아요. 또 간다는 거 뭐예요? 그러면 여기서 매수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어?
특히 육 점 오사. 육 점 오사 중요하죠. 육 점 오사 붕괴되면 안 되죠. 육 점 오사 붕괴되면 풋 죽어, 죽어요. 죽어요. 자, 여러분들 기막히지 않습니까? 이 가격의 원리라는 게 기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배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수면매매, 오늘도 수면매매다. 어? 오늘도 하방 원웨이다 라고 어? 지금 종가 고가 또는 장중 고가로 풋옵션이 상승할 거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장, 장 마감 고가는 아니었지만 장중 고가를 형성하면서 아주 지금 한 시 반까지 풋옵션에서만 요 여러, 수십 번 매매도 가능하죠. 음, 샀다 팔았다 풋으로만 합니다. 풋으로만. 손절은 없어요. 풋 샀다가 팔고 다시 내려오면 사고 올라가면 익절하고 내려오면 사고 어 이거 별거 없고 다시 내려오면 좀 더 기다렸다가 올라가면 또 사고 내려오면 사고 들고 있으면 다 수익이에요. 이거 전일에 어, 수요일에 상승장과 반대다. 전일에 자 여기죠. 콜은 여기서 상승했겠죠. 음? 자, 콜옵션도 뭐라고 하죠? 하루 종일 콜이다. 하루 종일 콜. 이날 수요일날 그 콜의 강세장을 시초에 파악해라. 시초에. 이거 콜 샀다가 팔고 내려오면 사면은 또 수익이고 내려오면 사면 또 수익이고 내려오면 사면 또 수익이고요. 내려오면 사면 또 수익이에요. 그런 콜이든 풋이든 그 원웨이장의 특징, 장중의 강한 장의 특징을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해서 우리 교육생들에게도 어, 또는 우리 그 제 교육 이론, 자, 얼마 전에도 소개해 드렸지만, 자, 이런 교육 내용들이 여러분들을 스스로 시장에서 맞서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 어, 가르쳐 드리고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두 번째 풋 타점 확인했죠. 육 점 오사 찍을 때 지, 어, 지켜지면 다시 풋이다. 어. 해서 추가적으로 자, 여기 다시 여기까지.
자, 해서 오늘, 오늘장도 자, 뭘 해야 될지 모르면 옵션 시세 보세요. 어, 자, 이렇게 해서 답이 다 나옵니다. 어. 육 점 오사 정확히 찍고 상승합니다. 풋. 일 분 만에 십 퍼센트. 음. 십 퍼센트 뿐인가요? 음? 자, 추가 하락하게 됩니다. 관찰합니다. 이 차 진입도 좋았죠? 이 차 진행 중. 자, 요거 교육자료 중에서 원웨이장의 특징, 요거 원웨이장. 이제 일월 달에 어, 하락 원웨이장이 나왔을 때 똑같이 그 똑같은 흐름이다. 옵션 분석하는 거 똑같다. 계속 돌고 돕니다. 시장에 그 몇 가지 안 되는 패턴들을 주장창 보고 외워요. 보고 외우고 숙, 그 숙지하고, 음? 머리에 각인시키고, 어? 상승 원웨이장 똑같습니다. 어? 어? 일월, 이월 달에 상승 원웨이장, 뭐 지금의 상승 원웨이장 똑같고요. 일월 달에 하락 원웨이장, 어, 오늘의 하락 원웨이장 똑같습니다. 뭐 재진입을 어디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풋을 몇 번이나 해먹습니까? 어? 그러니까 저처럼 뭐 묵묵하게 가져가는, 가져가서 맨 마지막에 크게 익절하는 부분도 있겠고, 저도 그래도 중간중간 익절해서 가고 다시 재진입도 하면서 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자, 승환님, 오늘 좀 어, 늦게 일목 달성 완료했습니다. 오장 확실한 자리에서 좀 노려보겠습니다. 했고, 지금 후님, 후님께서 어, 좀 그 자영업을 하시다 보니까 좀 늦게 들어오셨어요. 음? 자, 지금 들어왔습니다. 어, 하셔가지고 제가 후님 때문에 한번 타점을 한번 봤습니다. 다시 한번. 자, 그리고 이제 레오님, 레오님이 이제 업무 때문에 통화 중에 목표가 놓쳐서 오늘 마감, 일찍 마감합니다. 음, 항상 좋은 뷰와 가르침 감사드립니다. 근데 아, 아직 청산할 자리가 아닌데 아직까지 들고 있다면, 점심자, 점심 때까지 들고 있다면, 자, 열두 시죠. 아, 이게 좀 한 파동 더 그 끌고 갔으면 좋았는데 왜 삼 차가 진행 중이니까. 아, 그래서 제가 하-, 그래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아직 삼 차 진행 중입니다만 뭐 익절하셨다네 하니까 식자, 식사 맛있게 드세요. 어, 경무님, 어, 너무 이제 경무님은 이제 여러 번 이렇게 선배, 선배다 보니까 여러 번 경험하다 보니까 오늘 수면 매매가 되는 날이라는 걸 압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뭐 이렇게 해서. 음. 제가 그래서 후님이 이제 들어오셨다 해서 하나 더 들어갈까요? 뭐 그렇습니다. 여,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죠. 그 교육생마다. 음? 어, 짧은 손절로 들어가 볼 만합니다. 뭐, 그죠?
자, 태규님 간보는 중입니다. 아, 뭐 이렇게. 하지만 난 들어갔다. 아, 한번 들어가고 요거, 어, 영 점 칠칠, 영 점 팔, 영 점 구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길래, 어, 짧게 보고 다시 하단에서 다시 잡았어요. 영 점 칠공, 영 점 육오, 영 점 육 막 이렇게 다시 잡았어요. 나중에 오, 여기 넘어가면서 엄청 좋은 수익이 났죠. 삼백십이 풋옵션이지 않습니까? 삼백십이 풋옵션. 삼백십이. 자, 영 점 칠에 잡았으니까 영 점 칠팔 요쯤이죠. 칠팔. 자, 이 부분이죠. 자, 여기서 진입해서 이거 잠깐 먹고 다시 조정받길래 여기서 다시 샀어요. 다시 사니까 그 영 점 칠 내외에서 일 점 이오까지 순식간에 순식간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나오죠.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나요? 그리고 이제 매도 주문 걸어놓고, 어, 그 통화하고 왔는데 싹 다 팔렸고, 안 팔았으면 안 됐죠. 저 위클은 저는 다 청산하고 갔다고 그랬어요. 위클은 본 옵션만 좀 남겨. 근데 또 이렇게 빠지면서 또 수익을 많이 깎아 먹습니다. 근데 이, 이 빠지는 중에서 콜로 해지했다고 했죠. 본월물로 해지하자니 본월물 수익이 안 나서, 자, 이거 자, 영 점 오, 영 점 육 정도. 음. 요것도 그냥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가 넘죠. 왜냐면 풋옵션을 갖고 있으니까 풋옵션 빠지는 중에 이거 그냥 둘 거예요. 풋옵션 빠지는 중에. 이 물론 이 옵션은 아니지만 지금 삼백오. 자, 이 옵션이 지금 삼, 삼 점 일이에서 백 틱 가까이 빠지는데 수익이 빠지는 거 볼 수는 없잖아요. 물론 이제 많이 익절은 했어요. 많이 익절하고 좀 남겨놓은 건데, 이 빠지는 와중에 콜이 올라가니까 그걸로도 수익에 대한 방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헤지가, 헤지가 손실에 대한 방어만 할 수, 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고정시키고 수익을 유지하는 데도 활용이 되죠. 근데 이렇게 이제 합성 매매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씩 계속 호-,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하-, 이때 이때 이렇게 한다. 아, 이렇게 좀 더 배워가시면 좋겠고, 음, 조금씩 해보시면 좋겠고요. 아직 그 신입분들은 이렇게 두세 종목 운영하는 게 어려울 수는 있겠고, 음, 신입분들은 이제 한, 그 한 종목 가지고 계속 운영해, 운영하는 거 연습해 보셔야 되겠고요. 심화 과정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제 두세 종목씩 운영하면서 선물과 옵션과 위클리를 같이 운영하면서, 어, 그 합성 포지션도 잘 그, 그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지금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목소, 목소리가 잠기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과정 이렇게 해서 좀 봤고요. 자, 지금 전 저점, 전 저점 부근이라서라도 이제 좀 반등이 있을 수 있는 구간이고요. 어, 자, 지금 매도세가 다시 증가하고 있고, 어, 하, 이렇게 추세 에이디엑스가 다시 고개를 이렇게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서, 음, 다음 주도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때쯤에서 또 개인이 달러를 또 잔뜩 삽니다. 좀 미리미리 사면 어땠을까요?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이럴 때, 천사백오십 원일 때 지금 달러를 사고 있습니다. 자, 자, 외인은 마지막에 양매도에서 양매수로 돌렸네요. 음, 다음 주에는 추가적인 하락과 또 반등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이런 그 수급의 동향을 보면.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풋옵션에 매수한 게 없어요. 오늘 좋은 풋옵션에서 어, 월물 백 퍼센트, 위클리 이백 퍼센트대까지 나는 상황 속에서 풋옵션을 매수한 게 없어요. 아쉽습니다. 이 본월물 이십사억 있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에요. 예, 얘들 풋옵션 매수하고 싶어서 매수한 게 아니라 전일에 풋옵션의 매도를 칠십억 이상 매도했죠. 자, 칠십육억. 칠십육억 매도했더니 마이너스 백 퍼센트를 당하게 됩니다. 마이너스 백 퍼센트 이상 당하게 되니까, 어, 손절 나오죠. 손절. 손절하려면 환매수 해야 되죠. 그래서 그 환매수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음. 위클도, 위클 풋옵션 매수한 거 있나요? 어, 없죠. 오늘 칠억 매, 칠억 매, 매도입니다. 매도. 음. 자, 어제 그 육억 매수한 거, 육억 매수한 거 좀 있긴 한데, 음, 수량이, 저 유량이 육억이면은 이천 개밖에 안 돼요. 음. 이날 얼마, 뭘 샀나요? 콜을 샀죠. 콜. 콜. 콜을 잔뜩 샀습니다. 지금 이게, 어, 옵션이 바-, 상품이 바뀌어서 그렇지, 목요일 콜 보면은, 목요일 콜 이만 팔천 개 샀어요. 이만 팔천 개. 자, 목요일 위클리 풋옵션 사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이제 거꾸로 매매합니다. 위클리 그 역방향 투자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본옵션도, 본옵션도 역방향 하다가, 어, 그 심리가 견디기 어려운데. 음?
자, 우리 교육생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꼭 자, 정방향으로 잘 그 배워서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교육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앞전에 설명드린 게 있는데, 어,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옵션명가의 마지막 그 교육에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즐겁게 잘 보내세요.